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집필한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이 다정큼나무 종류들 중에서 다정큼나무 앞에 델라쿠르라고 하는 말이 붙어있는 델라쿠르 다정큼나무하고 다정큼나무 클라라라고 하는 품종, 이렇게 두 종류의 다정큼나무 종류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델라쿠르 다정큼나무라고 하는 이 나무는 우리 주변에서 화분에 많이 심어서 기르고 있는 아주 흔한 나무입니다. 흔한 나무임에도 불구하고 아직 우리나라 국가표준식물 목록에서 이름을 정해주지 못해가지고 그냥 델라쿠르 다정큼나무라고 이렇게 그냥 이런 이름을 붙여놓았습니다. 그리고 다정큼나무 클라라라고 하는 아주 특이하고 아주 신기한 나무가 있는데, 이 다정큼나무 클라라라고 하는 요 나무는 꽃받침 조각이 뒤로 젖혀진다고 하는 아주 특이한 나무입니다. 그래서 오늘 두 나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델라쿠르 다정큼나무를 보겠습니다. 델라쿠르 다정큼나무는 요 꽃이 아주 화려하죠. 꽃의 색깔이 너무나 아름답고 화려하기 때문에 우리 주변에서 화분에 많이 심어 기르고 있는 나무가 이게 바로 델라쿠르 다정큼나무입니다. 요 델라쿠르 다정큼나무는 꽃이 피는 것을 보면 다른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다정큼나무들이 꽃이 순백색, 꽃잎이 순백색, 하얀색의 꽃잎을 가지고 있는데, 이 델라쿠르 다정큼나무는 꽃잎의 색깔이 정말 화려하죠. 화려한 분홍색, 이렇게 화려한 분홍색의 꽃잎을 가지고 있는데, 꽃잎의 숫자도 다른 다정큼나무에 비해서 꽃잎의 숫자가 많습니다. 많아서 다른 다정큼나무 종류들은 꽃잎의 숫자가 5개죠. 5개. 장미과 식물들이 보통 꽃잎이 5개인데 다정큼나무 종류들도 다정큼나무의 종류들도 장미과 식물이기 때문에 기본종은 다 꽃잎이 5개죠. 근데 요 델라쿠르 다정큼나무는 꽃잎이 5개에서 10개 정도 되는 이러한 반겹꽃이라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꽃잎이 한 10개 정도 된다 하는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델라쿠르 다정큼나무입니다. 그리고 이 델라쿠르 다정큼나무는 열매를 보면은 열매가 이렇게 배 모양 열매죠. 이 열매는 다른 다정큼나무 종류들하고 똑같습니다. 똑같기 때문에 열매만 있을 때는 이 델라쿠르 다정큼나무를 구별을 할 수가 없는데 꽃이 피었을 때에만 구별이 가능하죠. 그래서 이 열매는, 델라쿠르 다정큼나무 열매는 처음에는 이렇게 붉은색으로 익기 시작하다가 마지막에는 까맣게 익게 됩니다. 그리고 이 열매는 배 모양 열매, 한자로 이과라고 하는데 열매가 배처럼, 우리가 시장에서 사 먹는 배처럼 열매의 겉껍질이 얇은 겉껍질이 있고 열매 속에는 열매살, 과육이라고 하는 열매살이 들어있는데 그 열매살 속에는 석세포, 배를 우리가 먹을 때 보면 배를 먹다가 보면 과육에서 까슬까슬하게 입속에 남는 게 있죠. 까슬까슬하게 입속에 느껴지는 그게 바로 석세포, 돌세포인데 돌세포가 있는 열매살을 가지고 있고 열매살 속에는 다시 씨앗이 들어있는데 이 씨앗이 딱딱하게 배의 씨도 딱딱한 씨앗이 들어있죠. 그렇게 딱딱한 씨앗이 들어있는 이러한 씨앗을 배 모양 열매, 이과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열매 끝부분이 동그랗게 배꼽처럼 들어가 있죠. 이렇게 배꼽처럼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배 모양 열매를 다른 이름으로는 배꼽 열매라고도 합니다. 이러한 열매, 예쁜 열매와 예쁜 꽃을 피는 것이 바로 델라쿠르 다정큼나무였습니다. 그리고 이 다정큼나무 클라라, 이 다정큼나무 클라라라고 하는 이 꽃은 보면은 아주 재미있습니다. 재미있는 것이 꽃차례가 다른 다정큼나무들은 꽃차례가 원뿔 꽃차례죠. 원뿔 꽃차례로 꽃이 많이 달렸는데 반해서 이 클라라라고 하는 요 나무는 술 모양 꽃차례, 총상화서에 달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총상화서는 꽃이 달리는 모습이 이렇게 꽃대축이 있고 꽃대축에서 바로 꽃자루가, 작은 꽃자루, 소화경이라고 하는 작은 꽃자루가 나오고 작은 꽃자루 끝에 꽃이 하나씩 달리는 이러한 형태의 꽃차례를 우리는 술 모양 꽃차례라고 하죠. 술 모양 꽃차례, 총상화서에 달리게 되는데 요 다정큼나무 클라라는 아주 재미있는 부분이 바로 요 요 꽃을 보면은 아주 재미있는 것이 요 수술입니다. 수술을 보면은 수술이 처음에 꽃이 피기 시작할 때는 수술대의 색깔이 순백색이죠. 하얀색이죠. 이렇게 하얀색의 순백색의 수술대를 가지고 있다가 시간이 지나게 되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수술대가 빨간색으로 변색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꽃이 핀 모습을 보면은 수술대가 하얀색의 수술대를 가지고 있는 꽃이 있는가 하면 새빨간색의 수술대를 가지고 있는 수술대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 다정큼나무 클라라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요 사진입니다. 바로 요 사진인데, 요 사진을 잘 보면은 요게 꽃자루가 있고, 작은 꽃자루, 소화경이라고 하는 작은 꽃자루가 있고, 작은 꽃자루에 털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꽃받침 통 부분이고, 꽃받침 통 끝 부분에 이렇게 꽃받침 조각이 있는데, 요 꽃받침 조각이 아주 길게 뾰족하죠. 길게 바늘처럼 길게 뾰족한 이러한 꽃받침 조각이 위로 치솟지를 않고 뒤로 젖혀져 버립니다. 이렇게 뒤로 젖혀진다 하는 이러한 꽃받침 조각을 가지고 있는데, 대개 다정큼나무 종류들은 꽃받침 조각이 이렇게 길지도 않고 뒤로 젖혀지지도 않는데, 요 다정큼나무 클라라라고 하는 요 품종만은 특이하게도 꽃받침 조각이 뒤로 젖혀져서 이렇게 완전히 젖혀지고 꽃받침 조각에 털을 많이 가지고 있다 하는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다정큼나무 클라라입니다. 그리고 보면은 키는 이 클라라는 키가 보통 120cm에서 180cm 정도 자라는 상록수죠. 늘 푸른 상록수이고 떨기나무, 관목입니다. 이러한 것은 다른 다정큼나무 종류하고 거의 구별할 수 없을 만큼 비슷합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